네. 오캠에서 살아남는다 오랜만에. 하이하이 하이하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네.
네. 몇 학년이세요?
오 학년이요.
저 삼 학년인데 형님이시네요.
네, 구라치지 마세요.
형님, 저 삼 학년이에요, 형님. 어디 가실래요, 형님? 응?
<laughs> 제가 핑 찍은 대로 가요.
어디 가실래요, 형님? 깍두기 형님.
제가 찍었어요.
뭐라고요?
제가 핑 찍었어요.
어디 가세요? 파라다이스? 네, 알겠습니다, 형님. 모시겠습니다, 형님.
네.
파라다이스에서 뭐, 어? 파라다이스 모이, 모히또 한 잔?
네.
파라다이스에서?
네. <laughs>
어? 오케이. 모히또 한 잔. 형님 잘 모시겠습니다.
모히또가 뭐였지?
파라다이스에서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. <laughs>
네.
자, 형님. 비즈니스석 괜찮습니까?
<laughs> 비즈니스석은 비행기 아닌가?
비...
아, 네, 비행기.
아, 지금 비행기 타고 계시지 않습니까? 어때요, 형님?
그 비즈니스석 말고 일반석 말고 하나 뭐 있지?
마음에 들어요? 아, 그니까 비즈니스석 좋냐고요, 지금. 저 이코노미석인데.
예, 침대가 지나네.
응?
이코노미 이거 아랍에미레이트 건데 저거. 저 두바이 가는 비행기인데.
그니까요, 형님.
아, 나 추락해갖고 떨어졌네.
많이 불편하신가요? 그럼 업그레이드 해드릴게요. 자가용 비행기로 바꿀까요? 경비행기?
아, 아니요. <laughs>
어, 형님 왜 존댓말 씁니까? 반말이 됩니다. 저 삼 학년이고 형님이 오 학년이시지 않습니까?
아니에요. 저는 존댓말이 편해요.
아, 형님은 역시 예의가 바르십니다. 제가 형님한테 배울 점이 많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가시죠. 들깨 사냥하러.
네. 한 마리 와요.
들깨 사냥 가겠습니다. 저만 믿으십시오.
네. 마당으로 가요, 마당. 저 사람.
형님, 총이 없어요. 아, 총이 없어. 아, 살려줘요, 형님. 진짜 총이 없어.
어디 있어요? 갈게요.
역시 형님이 멋있, 멋있는데 기다려요. 지켜드리겠습니다. 어디야?
네.
씨, 엠포만 두 자루 돼.
얘네 여기 안 맞.
형님 지켜드릴게요. 모시겠습니다, 형님. 저 눈 먹었습니다.
여기 내렸나?
형님, 저만 믿으십시오. 어때요, 형님? 멋있죠?
사람.
형님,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. 따라오시죠.
네.
이곳이 바로 사운드 플레이지 않습니까? 형님한테 다 배운 거예요. 형님 한 명 더.
네.
어딨어요?
저만 따라오시죠. 모시겠습니다, 형님. 형님, 역시 제자를 잘 가르쳤어요.
감사합니다.
응? 이렇게 저를 키워주시다니 멋있어요. 자, 그럼 사 배율로 한번 지켜보시죠.
저기 앞에 있어요. 저기 이백칠십오.
아, 눈도 좋으십니다, 형님. 역시
다른 데, 다른 데 보고 있었는데 살짝 지나간 것 같아요. 아닐 수도 있어요.
역시 명사수. 하, 멋있어요, 우리 저격. 제 배울 점이 많습니다.
네, 여기로 갑시다. 십일자, 십일자 봐요. 일로 와서.
배울 점이 많아요.
네. 오, 떨어졌다.
형님, 돌진하겠습니다. 지원 사격을 부탁드려요.
없을 거예요.
따라오시죠. 모시겠습니다.
거기 있을 거예요, 조심.
레스트캐롤님 안녕하세요.
나 아까 리볼버로 한 명 잡았는데.
역시 대단하십니다. 여기 상가방 드십시오, 형님.
괜찮아요.
<laughs> 역시 상가방은 어! 내 앞에 있었네. <laughs> 살려줘요, 형님.
조심아.
앞에 있어요.
일로 올 수 있어요.
아야, 바로 앞에 있어요, 바로. 아, 아, 아.
아, 저기 있다.
아, 좌측에도 있네.
다음 판에 같이 해요.
아, 뭐야, 세 마리나 있었어? 아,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십시오.
다음 판에 같이 해요. 아, 나 지금.
이렇게 깝치면 죽는 거예요. <laughs> 아, 나 제대로 해야지 이제.